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참여해 지원을 받은 출연금 관리에 미흡했다는 이유로 사 년간의 연구참여 제한 처분을 받은 교수에 대해서 대법원이 불이익이 지나치다고 판결했습니다. 대법원 이 부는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과 A 교수가 출연금 환수 및 참여 제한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을 상대로 낸 소송 상고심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한국산업기술관리원은 감사원 결과를 토대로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국가연구개발과제를 수행하던 A 교수가 일부 사업비를 용도 외에 사용한 것으로 봤습니다. 이후에 환수 조치와 함께 A 교수에 대해서는 국가연구개발사업 참여를 사 년 동안 제한하는 처분을 내렸습니다. 일 심과 이 심은 환수 처분은 유지하되 A 교수의 연구활동 사 년 제한 처분은 취소하는 취지의 판결을 내렸습니다. 일 심과 이 심 재판부는 사 년간 A 교수를 국가연구개발사업에서 배제하게 되면 해당 분야 연구가 위축되고 차세대 성장산업이 위축될 우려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
뭐 아기를 낳을 수도 있고 안 낳을 수도.